좀 풀었어요?
아, 저는 풀어줘요.
아니,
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을 것 같아요.
응?
2분만 더 주세요.
맞아요.
한 시간.
1분,
쌤 1분은 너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2분, 땡.
네?
1초, 2초 아니에요, 쌤?
몇 분 지났, 아니, 몇 번?
TT예요.
272번.
73번 풀어요. 잠시만요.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기울기를 먼저 구해. PQ의 기울기.
네.
그리고 나면 그 기울기랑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그 직선의 방정식 보여?
네.
걔랑 수직이야.
네.
그러니까 기울기가 나오잖아.
네.
그 다음에 걔네들 중점이 그 PQ의 중점 알지?
네.
그 PQ의 중점이 거기 지나야 돼. 그 직선의 방정식에. 그러니까 대입을 하면 B도 찾을 수, A 먼저 찾았으니까 B가 나오지 바로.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이거 이렇게 안
273번 같은 경우는 원의 중심, 중점 알지? 원의 중심.
알아요.
네.
그 중심을 그 직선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되잖아.
네.
열선다.
뭘 못하겠는 거야?
아, 아니 그게
응.
공식이 있었는데.
어떤 공식?
그 수직일 때 그 뭐냐 A랑 A
마이너스 1.
아니, 기울기를 곱해서 마이너스 1이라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기울기를 아.
임동현 다 그렸어? 그렸어? 응, 맞았어. 그거 풀어봐 그럼. 5개 다. 근데 숫자 표시를 좀 해봐. 얼마 칸인지. 거기에 숫자 표시가 하나도 없으니까 몇 칸 움직였는지 알 수가 없잖아.
오.
누구 카톡이야?
난 무음인데. 누구냐?
나 간혹.
쌤 거 아니야?
제 거 아닌데요.
오. 누구 거냐? 이쪽에서 났다. 난 내 거 무음인데.
내 거 아닌데?
내 거야?
네 거 같은데?
나 여기 와서
다행이다.
내 옆에서 안 나네.
채원이.
채원이한테 실망이군.
아, 잠깐만. 아니, 아닐 수 있잖아.
선생님은 실망했다.
나 근데 난 내 쪽에 난 모든 알림을 다 껐는데.
내 옆에서 안
273 분수로 나와요?
어, 제 거네, 세상에.
분수 아니에요?
이거 맞나?
273이 분수 아니죠?
273이 방정식 구하는데 뭔 분수야? 방정식 구하는 건.
방정식 안에
이거 맞아요?
아니, 아니.
중점이.
아닐 듯 내가 봤을 때.
그렇긴 해.
중점이.
B가 좀 이상한데.
맞아?
어, 둘 다 틀렸어.
Oh my god.
이거 두 번 틀렸어.
쌤 답이랑 몇
얘들아, 나 115쪽 해야 되는데.
아우.
이게
273번.
천천히 천천히 나갑시다,
진도가 끝이에요?
아니, 207, 아니, 115쪽 해야 된다고, 115쪽.
플리즈. 쌤 진도 어디까지예요? 쌤 집합이랑 명제는 다음에 나가요.
일단 지금 9시야 벌써.
금요일 날 나가요.
어, 알았어, 알았어. 115쪽 먼저 하고. 일단 115쪽 봐봐. 다 도형의 대칭이동과 평행이동에서 할 건데,
예.
네.
자, 우리가 도형에 대해 대칭이동, 평행이동 할 때 잘 봐봐. 우리가 지금 이 그래프에서 주어진 그림이 세모라는 그림이라고 있다고 가정해봐. 세모 그림이. 이 세모 그림이 이제 도형이 세모 그림이 있는데 걔를 자, 이렇게 나타냈을 때 얘를 그려보라는 거야. 그럼 얘가 얘를 가지고 무슨 대칭이동과 무슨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우선 얘네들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우선 원래가 맨 처음에 x, y 이렇게 시작했겠죠.
네.
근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있네요. 그 마이너스가 있다는 거는 누구한테 무슨 대칭 이동을 한 거죠?
네. 뭐.
그렇지. Y축으로 대칭 이동을 하잖아? 그러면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f의 마이너스 x, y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네.
그런데 그게 얘가 지금 이렇게 생겼지만 이걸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안 돼요. 마이너스하고 x 마이너스 이렇게 간 거예요.
네.
알겠죠? 그러면 얘가 지금 이제부터 평행이동한 게 보이죠? X축으로 몇 칸? 한 칸. Y축으로 1칸.
마이너스
그럼 이 다음에는 또 뭘 한 거냐면 X축으로 플러스 1칸, Y축으로 마이너스 1칸 평행이동 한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바뀌냐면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1, y 플러스 1 이렇게 바뀐 거야. 그럼 여기까지 이제 여기 똑같아 안 똑같아 이제? 똑같죠? 그럼 이제 이걸 행동으로 옮기는 거야. 얘를 먼저 y축으로 접어. Y축 접어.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겠죠? 이렇게. 그걸 가지고 오른쪽으로는 한 칸 가고 아래쪽으로 한 칸 내려. 그걸 그리는 거야. 알겠어? 그럼 이제 그려볼게.
그리는 거예요?
그리는 거야. 저거 그리라고 했잖아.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자, 왼쪽으로 접었죠. 이렇게 접었죠. 접고 나서 어떻게 가라 그랬어? 오른쪽으로 한 칸 가라 그랬죠? 그 밀어. 그 밀면 이렇게 생기겠죠? 이렇게 한 칸 밀었으니까.
네.
그죠? 그리고 한 칸 또 내려, 바깥으로. 그럼 어떻게 되겠어? 여기가 1이죠, 1.
네.
그래서 새로 그려지는 진짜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칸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세모가 그려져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그렸는데?
이렇게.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가 1이고요. 이렇게. 여기가 1이고요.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돼요.
네요.
이렇게 생긴 걸 그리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한 번만 더 도전해 볼 거야. 도전. 2번도 한번 볼게요. 2번. 같은 그림이에요. 같은 그림. 같은 그림인데 y 더하기 1, x 마이너스 1은요. 요걸 변환해줘. 요거 만들라는 거죠. 자, 편하게 제가 가볼게요. x, y를 뭘 한 거예요? 처음에 뭐부터 먼저 해야 돼요?
반대로.
YX 네.
그 반대로가 뭐야?
YX.
Y는 x에 대하여 대칭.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했어요. 그러면 바꿀게요. 시작. F에 뭐 돼요?
Y.
Y, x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자리에서 이제 뭐 해야지 이렇게 될까요?
자, 얘들아 봐봐. 요거는 x 자리지만 y예요. 그래서 y를 생각하셔야 돼요. 알겠죠? x축으로는 얼마큼 갔고요? 1만큼 갔고요. y축으로는 얼마큼 갔는지? 마이너스 1만큼 갔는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f의 y 플러스 1, x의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 그래프가 원래 그래프가 얘란 말이죠. 그렇죠? 저 그래프를 이제 가볼게요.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는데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2 이렇게 생겼어. 근데 y는 x니까 얘들아 이걸 접는 거야. 이걸 접는 거야. 이걸 이렇게 접는 거야. 그럼 접으면 어떻게 생기냐면 여기가 1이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2고 여기가 1 이렇게.
종이접기 잘한다.
그걸 가지고 오른쪽으로는 한 칸 가고 아래로 한 칸 내려가. 오른쪽으로 한 칸 가고 아래로 한 칸 내려가. 그러면 원래 한 칸 내려갔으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그걸 한 칸 또 옆으로 밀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뭐 저렇게 생겼어?
내가 생각하는 그래프는 요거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면 요거 1에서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이게 내가 찾고 싶은 그래프예요. 이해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다. 됐나요?
이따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프린트 있죠, 지금.
네.
선생님이 지금 프린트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
또.
선생님이 지금 프린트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 시작.
다 틀린다, 얘가.
풀어요?
네, 지금 그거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 시작.
아.